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란데.
무슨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깜찍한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계속하세요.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더 움직여 볼까요? 언제든.
광물이 부족해. 광물이 모자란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간 낭비 말죠. 힘 좀 써볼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광물이 부족해.
힘 좀 써볼까?
네. 계속하세요.
언제든지. 뭐?
보급고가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뭔 일 있어요?
형님 나가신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압박이 느껴지는군.
어디 가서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계속하시죠. 언제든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무기다.
뭐든 말해요. 안 될 것 없.
의사가 왔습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계속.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의사가 왔습니다.
언제
네.
광물이 부족해.
뭐든 말해요.
의사가 왔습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말씀하시죠.
의사가 왔습니다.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부르셨나요? 대기 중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아무래도 히페리온을 불러야겠고.
작전은 뭐지?
그저 늦게 왔을 뿐이니 왜 영웅이라 칭송하는지 알 수가 없다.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
저 부드러운 남자 이로구나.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런 건 할 수 없어, 친구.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나만 믿어. 자, 남자다.
업그레이드 완료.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언제든
거기엔 지을 수 없는 거 알잖아.
최전방에 지원군을 보내라.
저 부드러.
계속하세요.
그런 건 할 수 없어, 친구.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부속 건물 완성.
계속하시죠. 뭐든 말해.
안 좋은 일인가요?
의사가 왔습니다.
광물 좀 가져와.
아, 예. 시키면 해야죠.
뫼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시작했어.
무슨 일이죠?
광물이 모자란데. 광물이
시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 말해. 이로구나. 그냥 가기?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깜찍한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저그가 우리 적의 유해를 포식할 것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열차가 탈출하려 한다. 주의를 집중해라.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뭐든 말해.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히페리온이
모두가 굴복하리라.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뭔 일이?
이러다 종치겠는데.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가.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를 빼놓으면 안 되지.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다음은 누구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번엔 확실하겠지. 네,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앞으로 갑니다.
형님 나가신다.
계속하세요.
다음은
에이, 깜짝이야.
힘 좀 써볼까?
한판 붙어볼까요?
형님 나가신다.
좋습니다.
적이 접근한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붙어볼까요, 송이?
해야만 하는 일이다. 저그를 내보내라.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자, 빨리 빨리. 다음은 누구니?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자, 빨리 빨리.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있어서 명령을 내리시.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내렸습니다. 맡겨만 주시지. 와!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무슨 일이죠?
출동 준비 완료.
좀 써볼까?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다.
드디어 시작이군.
보급고가 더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실시.
보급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의사가 왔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수용소가 붕괴된다.
의사가 왔습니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모두 다 굴복하리라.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하고 있다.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의사가 왔습니다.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전투에서 발리우스가 심각한 피해를 입었다. 부품이 더 필요할 것 같군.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그렇게 하죠.
거긴 건설할 수 없어.
예, 대장. 출동 준비 완료.
보급고가 더 업그레이드 완료.
드디어 시작이군. 오늘 딱 걸렸어.
무슨 일이죠? 이번엔 확실하겠지.
부속 건물 완성.
움직여 볼까요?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저그를 풀어놔.
우리 동맹의 상태가 영 좋지 않아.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다.
어디 드러나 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공대 나가시.
우리 동맹이 두들겨 맞고 있잖아. 동맹의 상태가 영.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우리 동맹이 전투를 시작했어.
야, 빨리 빨리.
형님 나가.
살살 하라고.
적들이 집결하고 있다. 준비해라.
다음은 누구니? 간다.
드디어 시작이군.
보급품이 최대치에 도달했잖아. 굉장한데.
실시.
은폐유리 같은 여기 탐지가 필요하겠어.
업그레이드가 다 끝났어.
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야, 빨리 빨리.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보급품이 최대치에 도달했잖아. 굉장한데. 살살 하라고. 보급품은 이미 최대야.
부르셨나요?
자, 다들 들었지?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요.
거기엔 지을 수 없는 거 알잖아. 광물이 부족해.
뭔 일 있어요?
그럼 어디 가서 광물 좀 가져와 봐.
아이씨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죽어라! 모두가 굴복하리라. 죽어라!
마치 지옥의 사자처럼 싸워.